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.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와 완벽 호환되는 S펜 터치펜입니다. 섬세한 필기 및 드로잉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실버 컬러로 디자인되었으며 16,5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잔망루피의 귀여움을 가득 담은 13인치 전자노트를 30,000원에 만나보세요. 필기, 그림 그리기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VOLME C타입 젠더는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을 가능하게 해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5핀, 8핀, C타입을 지원하며 갤럭시 및 아이폰 호환성을 자랑합니다. 4,000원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세차 경험을 위한 절호의 기회. BFBI 카처 고압 무선 세차기를 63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24,000mAh 배터리로 60분간 시원하게 세차하세요. 1위입니다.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할 기회. 넉넉한 사이즈의 방수 장패드로 키보드와 마우스의 움직임을 부드럽게. 지금 바로 6%